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뷰가 좋은 쓰리룸 빌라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향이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주차가 편리하고 강동 역세권 빌라입니다. 쓰리룸 매매입니다. 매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이 두 개고 거실이 넓게 빠져있는 빌라고 남향주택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주차는 편리한 상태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팔 호선 경우에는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근처에는 성내동 안말공원이 있습니다. 성일초, 성내중이 근처에 있고 한국체육대학교가 올림픽공원 내에 있는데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동구청, 소방서, 경찰서, 보건소 등 관공서가 근처에 있어서 보안이 잘 되는 빌라입니다. 소재지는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강동구는 강남 사 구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강남, 서초, 송파, 강동이 강남 사 구입니다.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등기상 증명서는 계약 시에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계약 시는 근저당도 확인을 합니다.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사십이 점 이오 제곱미터로서 십이 점 칠팔 평이고 공급 면적은 오십일 점 공육 제곱미터로서 십오 점 칠오 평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연면적은 오백이십칠 점 일칠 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오십오 점 팔구 퍼센트고 용적률은 이백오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준공된 건축물입니다. 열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으로서 필로티 구조입니다. 이 층에서 육 층까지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지분은 이십오 점 오육오 제곱미터로서 칠 점 칠삼 평입니다. 대지 면적은 칠십칠 점 오 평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이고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교육환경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개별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기준으로 오백이십이만 천원입니다. 환경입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올림픽대로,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 마트는 천호동에 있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학교는 강동 팔 학군으로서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가까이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